자, 오늘 보니까 이 카네기 색소폰 드럼 동호회를 우리 이영천 어, 대표께서 이렇게 만드신 게 저기 왜 오산역 저쪽에 있었잖아요. 거기서 어, 한 사 년 차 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오 주기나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오 주기 된 것에 어, 뭐 자리를 옮겨가지고 이렇게 번성하게 에, 에, 자리를 잘 잡아서 또 많은 그 동호인들을 양성하면서 또 오산을 아름답게 또 부드러운 도시로, 원래 교육의 도시였는데 어, 여기를 더 좀 이렇게 좋은 도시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이영천 회장이 참 대단한 분이에요. 자랑스럽습니다. 너무나 그 보니까 이제 그 오산시 자원봉사센터 우수 프로그램으로 해서 오산시가, 제가 이제 오산대학의 강 교수입니다. 오산대학에 에, 처음에 그 강의를 하면서 그때는 이렇게 그 발전 안 했었는데, 아, 지금은 뭐, 어, 제가 이제 삼십 대 초반에 강의를 했으니까 삼십 년 전에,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강의를 했을 때인데, 오산시에서 돈 잘 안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돈도 이제 받고 하는 그런 행사를 하셨고, 또 오늘 와보니까는 국제문화예총, 어, 국제문화예술총연합회, 여기 이제 경기 수원 지부 회장, 지부장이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한국문예문화예총은 여러분 잘 아시죠? 거기서 저기서 이제 굉장히 큰 행사 활동을 뭐 우리나라 문화예술계를 전체를 쭉 이끌어 나가는 그런 단체인데, 에, 국제 이름을 붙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 에, 거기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어, 활동을 같이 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일단 회장이 되었으니까 그 조직 편성을 하고 앞으로 그, 그, 그 해야 할 사업에 대한 그 프로젝트 계획도 세우고, 어, 이게 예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외부에서 이제 뭐 예산도 따오고 하는 그런 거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색소폰 뭐 버스킹만 할 것이 아니고, 어, 다른 그 이런 행사들도 같이 해서, 어, 좋은 오산 만들기에 동참이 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어, 또 우리 그 재밌는 게 우리 이예원 골퍼가 요즘 그 아주 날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산의 딸입니다. 그래서 오산이 그 좋은 그 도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갑고요. 자, 그러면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제 오 주기 이렇게 이름 명명하겠습니다. 카코레시 호프 그래서 아, 제오 기 겸해서 아, 우리 그, 어, 색소, 어, 카네기 색소폰 드럼 동호회 아, 이전 축전 개업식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행사를 위해서, 어, 축하를 좀 하실 분이 이렇게 계셔서 어, 누구든지 이제 축하하시겠다 하고 하시는 그런 그 생각이 있으시면은 한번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 뭐 일 분 스피치도 좋고 삼십 초 스피치도 괜찮습니다. 하고 싶은 또 이제 우리 그 이영철 회장님 다니시는 교회 목사님이 오신, 아니 이제, 이제 장로님 오신 모양인데 준비 좀 하셨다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우선 그, 에, 그 이 김원대 회장님, 에, 그 동문, 그 동, 동향 향후회, 에, 향후회를 같이 하시는 김원대 회장님이 계시는데, 예, 알파 팰리스 개발이라고 하는 회사를 경영하시고 거기서 이제 대표이사 회장을 하시는데 우리 김원대 회장님 축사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향 향후에 예.
감사합니다.
사실은 제가 우리 저 이영천 원장님하고는 중마고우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준비할 때 제가 잠깐 들러보고, 그래서 오늘은 사실 그냥 기념한다고 하고 참석하려고 <laughs> 이렇게 저를 <laughs> 축사를 하라고 할 줄 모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왔습니다. 복장도 이렇게 좀 버릇없이 여러분들한테 너무 캐주얼하게 와서 죄송합니다. 아, 우선 뭐 이전이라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먼저 있는 데도 가봤고 여기 왔는데, 어, 확장 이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에, 위치, 아, 저 환경도 좋고, 아, 굉장히 좋은 위치로 이전을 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하고, 에, 제가 뭐 다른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은데 여기 이제 있으신 분들이 다 연세들은 좀 있으시고 다 세월을 어느 정도는, 에, 생활하신 분들인데, 에, 제가 요즘, 에, 이제 칠십을 넘기고 나서 느끼는 것이 인생에 이 성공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남다르다. 이게 열정이 없으면은 절대로 성공을 할 수 없다는 그런, 에, 그, 이, 뭐야, 경험을 많이 합니다. 예, 제가 뭐 저는 이제 시행 사업을 오랫동안 하고 지금 왕십리에 한 팔백오십 세대, 또 분당에 한 천 세대 지금 이제 그 시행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에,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이 색소폰 드럼 동호회를 참가를 하시면서 이런 열정이 없으시면은 절대로 못 하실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인생의 성공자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열정을, 에, 충분히 제가, 에, 자, 찬사를 보내고 앞으로 남은 여생 정말 건강하게 이 동호회를 통해서도 많은 봉사를 하면서 또 열정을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에, 우선 진심으로 오늘 이 기-, 기념식을, 어, 축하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